자, 이번 시간에는 화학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학식. 화학식이라는 것은 물질을 나타낼 때 원소기호하고 숫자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소기호와 숫자를 사용해서 물질을 표현하는 방식. 자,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요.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물 이렇게 하죠. 영어로는 워터 이렇게 하죠. 그렇지만 그렇게 어, 말을 옮겨 적는 게 아니라 원소기호하고 숫자를 사용해서 표현하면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네, 에이치 투 오 이렇게 쓰게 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 물이라고 읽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바로 이제 화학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소기호를 사용했고 숫자를 사용했고, 맞죠? 자, 이렇게 나타내게 되는데 화학식에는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화학식의 종류를 한번 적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험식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분자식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시성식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구조식이 있습니다. 자, 어, 말들이 조금씩 다르죠. 자, 그랬을 때 각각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느냐. 자, 일단 예시를 한번 적어 볼게요. 예시를 어떤 물질을 들, 들어서 할 거냐면 아세트산을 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세트산. 아세트산은 시성식으로 먼저 표현해 보겠습니다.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라고 쓰고, 자, 이것을 아세트산이라고 읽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이 아세트산을 분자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쓰냐면 씨 투 에이치 포 오 투라고 쓰게 됩니다. 자, 실험식으로는 어떻게 쓰냐면 씨 에이치 투 오라고 쓰게 되고요. 자, 구조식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자, 그림을 그리는 거죠. 구조, 구조를 그리는 건데, 자, 이렇게 결합선을 사용해서 구조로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을 통해서 이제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있는데 그 정보들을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시성식은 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시성식에서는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어, 사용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작용기라고 합니다. 씨오오에이치를 여기는 카복실기라고 하는데요.
어, 씨오에이치라는 카복시기, 작용기를 쉽게 알아볼 수가 있죠. 따라서 시성식은 어, 작용기를 알아보기 쉽게 확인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예시로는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시성식의 예시로는 뭐 자, 에탄올이죠. 술에 들어있는 에탄올이 되겠는데, 에탄올도 지금 보면은 자, 수소 부분을 이렇게 따로 적어줬죠. 따로 적어줬죠. 자, 오에이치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수소를 이렇게 분리해서 적어줬는데요. 알코올기가 되겠죠. 하이드록시기, 하이, 하이드록시기가 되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조금 분리되어서 써졌다. 그러면은 시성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성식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무엇이냐? 자, 원, 원자 단위라고도 하고 작용기, 작용기를 알 수 있다. 자, 이렇게 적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시성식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보면 알겠지만 분자식의 정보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분자식은 그럼 뭐냐? 분자식은 원소의 종류와 원자의 개수를 알 수 있는 식이 바로 분자식이 되겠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맨 처음에 아세트산의 시성식을 적고 분자식으로 넘어가는데요. 지금 탄소의 개수가 두 개라는 것을 한꺼번에 적어줬죠. 수소의 개수가 네 개라는 것을 세 개, 한 개 있는 것을 한꺼번에 적어줬습니다. 산소 원자도 마찬가지죠. 두 개인 것을 이렇게 한꺼번에 적어준 거죠. 분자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성식처럼 분리해서 쓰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적어주게 됩니다. 따라서 원소의 종류와 원자의 개수를 알 수 있는 게 분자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실험식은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지금 이, 사, 이입니다. 이, 사, 이에서 이가 이게 몇으로 나눠지죠? 이로 나눠지게 되죠. 일, 이, 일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실험식입니다. 실험식은 원소의 종류와 원자의 비율을 알 수 있는 식이 바로 실험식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원자, 정확한 원자의 개수는 모르더라도 어, 비율은 알 수 있는 식이 바로 실험식이 되고, 분자식은 거기에 좀 더 더 나가서 정확한 개수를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시성식은 분자식보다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 바로 작용기, 어떤 작용기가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마지막 구조식은 이제 구조를 표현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구조라고 쓰겠습니다. 구조.
자, 이렇게 해서 어, 구조식이 가장 자세한 방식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구조식 같은 경우에는 어, 너무나 지면을 많이 차지하게 되죠. 어, 그림을 그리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 구조식은 이제 글을 쓰는 형태로 했을 때는 많이 사용하지 않고 시성식을 많이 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자, 시성식을 쓰게 된다면 굳이 분자식과 굳이 실험식을 쓸 필요가 있는가? 시성식으로도 충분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데, 아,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 분자식과 실험식을 쓸 이유가 있는가? 어, 이런 점이 이제 궁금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포도당을 쓸 때 어떻게 쓰죠? 자, 포도당을 쓸 때 지우고 얘기하겠습니다. 포도당을 쓸 때 C, 탄소 여섯 개, 수소 열두 개, 산소 여섯 개 이렇게 쓰게 됩니다. 맞죠? 자, 이렇게 쓰게 되는데, 자, 원자가 너무나 많습니다. 원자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것들을 작용기를 다 표현해 가면서 쓰기에는 너무나 번거로운 감이 있죠. 이럴 때는 분자식을 쓰면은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실험식은 어느 경우에 쓰냐? 실험식. 실험식을 쓰는 물질은 딱 이제 저희가 저번 시간에 무엇을 배웠습니까? 분자인 것과 분자가 아닌 것을 배웠죠. 분자가 아닌 것들은 간단한 비율로만 나타내게 됩니다. 우리 염화나트륨 그려봤었죠. 염화나트륨 그렸을 때 화학식을 쓸 때 어떻게 썼었습니까? 엔에이씨엘. 자, 실제로 나트륨 원자 한 개와 어, 원자 나트륨 이온 한 개와 염화이온 한 개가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일 대 일의 비율로 존재하는 거였었죠. 그렇기 때문에 한 개 한 개만 표시하면 되는 겁니다. 비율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맞죠? 자, 뭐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씨에이씨엘투라고 적었을 때 염화칼슘이죠. 칼슘 이온 한 개, 염화이온 두 개를 적었지만 실제로 한 개, 두 개가 있다는 말이 아니라 일 대 이의 비율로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실험식 같은 경우에는 어, 분자가 아닌 물질을 표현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염화나트륨, 염화칼슘 이런 것들은 자, 분자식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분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염화나트륨의 실험식 또는 염화나트륨의 화학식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실험식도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지도 한번 봐봤었는데, 그런데 자, 선생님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 이걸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씨 투 에이치 포 오 투는 어, 아세트산이다. 자, 맞을까요? 틀릴까요? 자, 이 물질을 그렸을 때, 자, 다음과 같이 그리면 아세트산이죠. 이, 이 물질은 아세트산. 자, 그런데 선생님 마음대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렸을 때 탄소 왼쪽 같은 경우에는 탄소가 산소 원자 두 개하고 결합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각각의 탄소가 한 개씩 하고 결합하게 되죠. 따라서 이 물질은 아세트산이 아니게 되겠죠. 그죠? 따라서 분자식만 보고서 어떤 물질이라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은 틀린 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씨 투 에이치 포 오 투는 아세트산의 분자식이다. 자, 이렇게 표현하면 이 문장은 맞는 문장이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자, 이렇게 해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은, 아, 분자식만 보고 어떤 물질인지 정확하게 판단할 수는 없다. 아, 이것을 이제 강조하고 싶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실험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실험식 봤을 때 씨 에이치 투 오는 예를 들어서 아세트산이다. 아세트산이다. 자, 여기 앞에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실험식, 실험식 씨 에이치 투 오는 아세트산이다. 이렇게 했을 때 맞는 문장일까요? 아니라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죠. 이거 아니, 틀렸습니다. 자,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 아세트산의 실험식이 씨 에이치 투 오인 건 맞습니다. 근데 어, 포도당의 실험식도 씨 에이치 투 오가 됩니다. 맞죠? 왜냐면 아세트산 분자식이 씨 투 에이치 포 오 투니까 이로 약분하면 이렇게 나오고, 포도당의 분자식이 씨 투 에이치 십이, 아니 씨 육이죠. 씨 육 에이치 십이, 오, 육이니까 이것도 약분하면 이렇게 나오게 되죠. 따라서 이 실험식만 보고서 아세트산이라고 판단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얘기해 줄 수가 있을까요? 자, 씨에이치 투 오는 아세트산의 무슨 식이다? 실험식이다. 자, 이거는 맞는 문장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확인해, 여러 가지 시, 어, 화학식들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화학식은 물질을 원소기호와 숫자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방식입니다. 화학식의 종류에는 실험식, 그 다음에 분자식, 그 다음에 시성식, 구조식이 있었고, 어, 시성식을 많이 사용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분자가 아닌 물질들은 당연히 어, 실험식을 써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 실험식 같은 경우에는 원소의 종류와 원자의 비율을 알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분자식 같은 경우에는 원소의 종류와 원자의 개수까지도 정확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시성식은 어, 작용기를 표현하는데 매우 적합했었고, 구조식이 가장 자, 자세히 표현하는 방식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마, 마지막에 강조한 것들, 실험식이나 분자식만 보고서 어떤 물질인지 확신을 할 수는 없다. 구조까지도 확신을 할 수는 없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어, 문장을 쓸 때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여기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